안녕하십니까, 우리 매일 복음 형제 자매님들. 아, 제가 마지막 레코딩이 그 hiccup이 아, 심했을 때 죽는 사람처럼 어, 해가지고 저랑 친구랑 얘기하는데 미국에 있는 친구가 빨리 그 포스팅해서 건강하다는 걸 보여주고 어, 제가 이십일 일까지 뭐 이메일은 썼지만 이십일 일까지는 어, 이십일 일 금식이 끝날 때까지는 제가 어, 십일 일째부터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. 몸이 너무 안 받쳐줘서. 그리고 지금 media fasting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매일 복음을 하기 위해서 하루에 거의 두세 시간씩은 공부하고 그걸 또 다시 발표하고 load up하고 서너 시간 걸리는데 그거를 제가 금식 시간에 하니까 어, 금식보다는 그거에 너무 치우치는 것 같아서 일단 이십일 일 동안은 하나님 앞에 그냥 다운 받는 거, 그죠? 다운로드 하는 거, 뭐 내가 아웃풋을 할 이유가 없으니까, 그죠? 그래서 이십일 일, 그러니까 삼월 이십일 일까지는 어, 쉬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캄보디아에서 십육 일 날 녹음하고 있으니까 한 오, 육 일 정도 더 쉬겠습니다. 그리고 또 고린도전서 계속 더 열심히 연구해서 매일매일 포스팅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계속 기도하면서 우리가 정말 주 안에서 매일매일 승리하는 삶 살기를 축원합니다. 아멘. 자, 나중에 봬요. 바이.